회심을 겪게 되면 나타나는 유익한 증상들. 첫째, 죄에서 돌아서게 된다. 죄라는 사실에 대하여 아주 민감해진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하여 주의하여 생각하고 반성하며 죄를 지으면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죄에 대해 경계를 하게 된다. 당장 우리 주위가 아닌 나 자신부터 술, 성중독, 게임 중독 등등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죄에 대해 경계심과 아울러 죄책감을 많이 느끼게 된다. 둘째, 지옥과 천국에 대한 인식이 뚜렷해지고 관심이 증폭된다. 어떻게 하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야 할지를 자각하게 된다. 그래서 지옥과 천국의 설교나 경건, 성결, 거룩을 위한 삶의 자세와 세계적으로 훌륭한 신학자, 부흥사관증에 집중하게 된다. 그리고 그렇게 인식이 되고 나면 무슨 일을 하든지 죄를 짓게 되면 즉시 죄를 회개하려는 양심이 발동하게 된다. 셋째, 다른 사람, 이웃 사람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 전혀 모르는 타인이나 이웃 사람에게도 측은지심이 생긴다. 그리고 그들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생긴다. 배타적인 대인관계에서 이타적이고 배려하는 사고가 생긴다. 심지어 길거리에 폐지박스를 주우러 다니는 노인들에게 현금도 몰래 주고 가는 일, 또 가난하다고 보이면 현금을 호주머니 넣어주는 일 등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하게 된다. 넷째, 그동안 소홀해왔던 기도에 대해 민감해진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미세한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 영적 체험 영이 임할 때 생기는 초자연적인 현상, 즉 영안이 열린다거나 손이나 발등의 떨림 및 기타 신체 부위의 이상 증상 등을 하게 된다. 따라서 기도를 좀 더 깊게 그리고 자주 하게 된다. 특히 교회 등에서 통성 기도할 시 영적 체험을 많이 하게 된다. 다섯째, 성경을 진지하고 적극적으로 대한다. 영적 체험을 하기 전에는 아무리 주위에서든 교회에서든 성경이 중요하다는 사실에 대하여 얘기할 때도 건성으로 받아넘기게 되는데 체험 후는 상황이 극적으로 달라진다. 성경을 암송하기도 하며 길거리에서도 혼자 암송을 즐기며 성경 말씀을 필사하고 그것도 부족하여 좋은 구절들을 복사하여 벽 등에 부착하여 보기도 하고 설교 때에도 성경 말씀에 대해 아주 민감해진다. 오늘날 회개 없는 기독교, 회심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기독교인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회심은 필수이다. 인간을 거듭나게 만드시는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 구세주 예수님의 부활과 같은 사건에 평행선상에 있을 만큼 중대한 사건이다. 그런데도 오늘날의 신학자나 목회자들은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관심이 없거나 회심 자체를 등한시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되어 가고 있다.
아주 적은 죄도 즉시 회개하여 다시 거듭나게 되고 그것이 성화되어 거룩함을 목표로 나아가는 것이 주님으로부터 충성심을 얻게 된다. 얼마나 즐거운가? 다시 말하면 하늘나라의 로얄 패밀리가 된다는 뜻이 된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그 어떤 세상의 재물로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성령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나의 신앙생활과 나의 삶은 마치 소금을 넣지 않은 싱거운 국물처럼 무의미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은 없어서는 안 되는 거듭남의 자가 발전 핵에너지이다. 다시 말하면 구원에 이르는 좁은 길을 기분이 좋게 갈 수 없는 것이다. 아무리 강조해도 성령이 핵심임을 부인할 수 없다. 회색지대에 머무는 사람들, 교인 대부분이 회색지대에 있다. 차라리 뜨겁든지 아니면 차갑든지 해야 사도 바울처럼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작업이 시작될 터인데 그게 심히 걱정스러운 사실이다. 다시 말하면 확진 판정을 받아야 치료할 수 있으며 면역 또한 생기는 법인데 세월은 자꾸 흐르고 나이는 먹어가고 주님과의 사이는 멀어지고 있으니 안타까운 마음이 앞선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에 해당하길 바라는 마음이다. 회색지대는 가성비 제로에 가깝다. 다행히 패자부활전에서 극적으로 회심하여 거듭난 자는 큰 행운이지만 확률은 아주 낮다. 교회를 수십 년씩이나 다녀도 이미 식어버린 성령 바람은 언제 다시 살아날지 모른다. 모태신앙이든 난 모태신앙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원하고 있느냐, 찾고 있느냐이다. 좀 더 확실히 말하면 내가 정말 지옥을 갈 것인가, 안 갈 것인가, 아니면 천국을 갈 것인가, 방향 설정이 명확해야 한다. 극단적인 예를 들면 차라리 개판을 쳐서 완전한 자살 직전까지 이른 다음 터닝포인트를 통과하여 주님의 손에 이끌림이 더 낫지 않을까 한다. 그렇다고 큰 범죄를 조장하는 것이 아니니 뜻을 잘 살펴야 함. 즉, 성경에 나오는 인물 바디매오처럼 소경으로 살아왔던 그가 해결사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절박한 외침으로 주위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예수님을 만난 그 정도로 절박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다. 어떻게든 살아남아 결국에는 주님을 만나는 일, 그 일이 하나님의 관심 대상이요 연구 대상이다. 사람이 물에 빠지면 바닥을 내디뎌야 그 반동으로 바닥을 차고 튀어 오르듯이 그런 삶이 역동적인 삶이다. 어정쩡한 상태에 머물러서는 결코 가성비 제로 인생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 정상적인 인격체라면 어찌 스스로 용인하겠는가. 요즘처럼 모든 면에서 가성비 따지고 득됨 등 실리적인 삶을 공유하는 시대에 우리의 삶이 죽는 순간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는 관심이 없다.
시간관계상, 지면관계상 결론적으로 우주를 통틀어 최고의 가성비는 천국 시민권 획득이다. 성서의 예를 들면 포도원 주인이 인력시장에 나가서 품꾼들을 구해온다. 그런데 아침 7시에 들어온 사람과 10시에 들어온 사람과 11시에 들어온 사람과의 하루 일당이 똑같다. 일하는 사람의 측면에서 보면 일찍 온 사람은 억울한 감정이 생길 것이다. 그러나 주인의 일을 시키는 기준은 다르다. 11시에 온 일꾼들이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음을 알기에 그런 기준대로 일당을 주었다. 무슨 말인가? 주님은 아직도 문을 열어놓고 집을 나간 자식이 밤늦게라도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린다. 너무나 애타게 기다리는 심정을 아는가? 회색지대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나름대로 열거해 보았다. 회색지대에 있는 교인들의 특징. 첫째, 큰 건물의 교회를 선호한다. 남을 많이 의식하는 편이며 남들 보기에 멋있다. 둘째, 큰 무리를 따른다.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따르는 편이다. 셋째, 매사에 용기가 없고 겁이 많다. 왕따나 외톨이가 되기 싫어함. 회색지대에서 빠져나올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 첫째, 마음의 저변에는 항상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교인. 둘째, 회색지대에서 하나님을 대적할 정도로 악한 행위를 하는 사람. 셋째, 중병 또는 불치병 만난 사람들. 희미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토해 버리리라 요한계시록 3장 16절을 말씀하신다. 오리도 죽을 때 꽥하고 죽는 것처럼 우리도 창조주께서 주신 선물인 열정 혹은 정열이라는 것이 가슴에 숨어 있다. 그것을 꺼내어 주님을 향한 삶을 불태워야 한다. 그것이 기도 제목이 되었던, 성경 탐독이 되었던, 죽기를 각오하고 금식을 하든, 죽어가는 자들을 돕든 그 무엇이 되어야 한다. 따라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저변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원칙이 확고부동해야 한다. 그런 자세로 살아가면 언젠가는 반드시 당신은 주님의 택함을 받게 될 것이다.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